안녕하세요. 팔 주간 진행되었던 청춘웨이트 평일 삼십이 기 교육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헬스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올바른 자세와 지식을 통해 운동에 대한 좋은 영향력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고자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제게는 너무나 소중한 발걸음의 시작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의 운동 모토는 삼백육십오 일 내가 원하는 몸매를 잘 유지하기인데요. 전 사실 본업이 따로 있는 직장인으로서 운동도 해야 하고 회사 회식도 가야 하고 사회생활을 위한 약속도 있는 상황에서 예쁘고 건강한 몸을 유지하기란 쉽지 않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떻게 먹고 운동하고 관리하면서 유지하는지 앞으로의 영상으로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